사랑하는 동생에게. 타지에 있다 보니 고향의 추위도 잊어버렸어. 너도 알다시피 난 무료한 일상을 싫어하잖아. 토니야, 걱정하지 마. 우리가 이루던 꿈이 이루어질 테니까. 끝은 틀렸는데? <laughs> 네, 자, 타르탈리아 성우 남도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일 핫한 게임 요즘 원신, 아, 드디어 나왔어요. 타르탈리아 나와서 뽑아보려고 드디어 게임 잡았습니다. 이거 한번 쭉 한번 앞으로 즐겨볼 텐데요. 겨울나라의 이별 타르탈리아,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들어가서 뽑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직접 과금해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원석이 부족하대요. 창세 결정 천오백이십오 개. 자, 미리 제가 기프트카드로 충전해 놨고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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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십일만 구천 원 지를게요. 호. 오케이, 창세 결정 십일만 구천 원어치 질렀습니다. <laughs> 자, 기다렸던 타르탈리아, 과연 여러분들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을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갑니다. 일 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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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신궁의 서약. 아, 강철의 그림자 넘어갔고. 아, 이런 이런 잘 나오질 않는군. 내가 내 걸 뽑기 이렇게 어려워서 되겠어? 아, 무기만 계속 나오는군. 어! 아, 북두 사성. 이런 이런 첫 번째 십 연차는 꽝이군. 자, 내 돈 내산, 내 돈으로 내가 지르는 캠페인 오늘 나올 때까지 합니다. 드래곤 블러드 소드. 이런. 야, 내가 네 성운대 좀 나와주면 안 되겠니? 생각보다 주위에는 잘 나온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 주위 지인 벌써 그 점검하고 나서 십 연차를 바로 뽑았다는 사람들도 있고, 어, 제 지인들 한 네 명 뽑은 거 봤는데 저는 안 나오네요? <laughs> 아직 뭐 계속 갑니다. <laughs> 난 리월에서 잘 살고 있어. 나와줘. 나와주면 안 되겠니? 나와! 또 나왔다. 북두. 아, 북두 그만 나와주면 안 되겠니? 타르탈리아! 요즘 탈탈이라고 부르더라. 탈탈이. 나의 지갑을 탈탈 털어갈 탈탈이. 자, 씨. 쉽지 않네. 뭐 천장 깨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타르탈리아 나오면 이 게임 쭉 할 겁니다. 자, 이것도 유성 또, 아! 비천원 건 그만 나오고. 탈탈이, 탈탈이, 탈탈이. 야, 이거 오랜만에 또 이 또 덩손 또 인증하나요? 야, 이거, 야, 안 나오네. 또 갑니다. 오십 연차. 하!
나와주면 좋겠는데 은광은 누구십니까? 은광 안되고. 타르탈리아 나와주세요. 이야, 또 은광 나왔고요. 아, 오십 연차까지 꽝. 이번엔 나와주겠나? 육십 연차 가보도록 하지. 아, 뭐 저는 나올 때까지 할 겁니다. 이번에 육십 연차까지 안 나왔어요. 다들 궁금해하실까봐 타르탈리아 게임, 네, 캐릭터 오디션 받고요. 오디션 합격해서 진행하게 됐고요. 자, 가볼게요. 작년 겨울에 제가 먼저 그 심연의 메이지를 오디션 봤었고, 다들 궁금하시더라고요. 심연의 메이지 제가 했었고요. 그리고 그 뒤에 타르탈리아를 추가 오디션을 봐가지고 합격해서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아, 칠십 연차까지 꽝! 이거? 밖에서 난리 났네. 경태야, 조용히 좀 해줘. 계속 갑니다. 팔십 연차! 무기만 실컷 나오는구나. 무기 부자 되겠다. 야, 아우, 으아, 야! 야, 팔십 연법 안 나오고요. 구십 연차 갑니다. 창세 결정이 부족하대요. 질릅니다. 자, 십일만 구천 원 한 번 더 갑니다. 하... 자, 창세 결정 획득했어요. 이십사만 원 썼네요. 자, 어, 뭐 아직은 제가 번 요 이 작품으로 번 성우료보다는 덜 썼어요. <laughs> 아이고, 치치 오성 치치. 예. 너도 반갑긴 한데 타르탈리아 좀. 아, 그래도 오성이 나왔어요. 치치가 하나 나왔네요. 치치. 우리 탈탈이가 나오지 않았어요 아직. 가봅시다. 아, 한 백 원, 백 원 뽑, 지금 백 번 했나요? 깡광 씨, 북두. 와, 계속 갑니다. 타르탈리아 나와주세요. 야, 넌 누구냐? 디오나 사성. <laughs> 야, 이거 어려운 거죠? 타르탈리아가 나오기. 내 주변에 왜 이 네 명, 내 친구들아, 너, 너희들은 왜 나온 거니? 아니, 제가 오늘 방송하기 전에 하루에 어제 오늘만 네 명을 뽑았다고 들었는데, 네 명인가 타르탈리아 뽑았다고 했는데 왜 난 안 나오는 거야? 이거 뭐 무기 공방을 해야겠는데, 무기 상점을 해야겠어요. 어! 예! 짜! 타! 난 리원에서 잘 지내고 있어. <laughs> 타르탈리아 나왔어요. 자, 스크린샷 찍을게요. 김치.
찍은 건가? 아, 아니잖아. 씨, 잠깐. 사진첩에 저장했습니다. 예! <laughs> 한 백삼십여 번 만에 나온 것 같아요. 타르탈리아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우. 아, 또 풀어봐야죠. 아유, 반가워. 난 우인단 열한 번째 집행관 타르탈리아야. 앞으로 플레이를 해주지. 우인단 열한 번째 집행관 타르탈리아, 화려한 전적으로 명성을 널리 떨쳤다고 하지. 타르탈리아 캐릭터 보이스 남도형. 네, 접니다. 네, 반갑습니다. 타르탈리아 성우 남도형입니다. <laughs> 나왔어! <laughs> 생일이 칠월 이십일이네. 어, 난 삼월 십일이야. 안녕. 소속은 우인단 열한 번째 집행관. 신에는 물 속성이죠. 네, 운명의 자리 경천자리 우인단의 열한 번째 집행관 타르탈리아. 아, 반가워. 자, 거의 뭐 한 십오만 원? 얼마 많이 안 쓴 것 같은데, 이십만 원 안 쓴 것 같은데 지금 백오십 연차 됐나요? 어, 어쨌건 타르탈리아 나왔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며 타르탈리아 뽑은 기념으로 편성했습니다. 아, 반가워요, 타르탈리아. 네, 이건 운명이네요. 앞으로 타르탈리아로 게임하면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정보 알려드릴게요. 뭐 친구 추가해 주실 분들 추가해 주시고요. 자, 제 아이디는 역시나 남도형이고요. 메인 캐릭터 바꿔야죠. 타르탈리아로 타르탈리아 사용. 유후! 자, 타르탈리아를 뽑았다는 기쁜 소식과 함께, 자, 아, 여러분들 즐겁게 게임해 주시고요. 하, 하, 하! 자, 타르탈리아 마지막 한번 확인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음성 들어볼까요? 첫 만남.
난 우인단 집행관 서열 십일 위 귀공자 타르탈리아야. 그리고 너도 나처럼 분쟁이 끊이지 않을 사람 같네.
귀공자 타르탈리아야. 그리고 너도 나처럼 분쟁이 끊이지 않을 사람 같네.
유쾌하군. 우린 마음이 잘 맞을 것 같은데, 그치?
유쾌하군. 오, 되게 많네. 오, 해제 안 된 것도 있네. 아, 이거 나 녹음 다 했던 것 같은데 지금 해드릴까요? <laughs> 어쨌건 어, 이렇게 또 음성까지 해주고 또 이렇게 성우진까지 다 소개해주는 굉장히 감사하네요. 아, 성우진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또 일본 성우분하고 또 이게 비교한 제가 영상도 봤는데 어, 둘 다 좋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기왕이면 네, 뭐 한국 성우들 많이 응원해주시고 또 타르탈리아도 한국 음성으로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업데이트를 될 때마다 좋은 음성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연기하겠습니다. 어쨌건 네, 기쁜 소식 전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타르탈리아 뽑기 원신 남도형 성공했다는 소식과 함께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자, 성공했어요! 우후!
음, 그래. 드디어 날 뽑았군. 앞으로 리월에서 즐거운 게임하길 바라네. 아참, 그리고 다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해.